스탠바이. 하이. 큐.
안녕하세요. 대학생 인턴 오 기 이소영입니다. 오늘 저 첫 출근인데 긴장되지만 설레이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시고요. 제가 지금 지각이라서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먼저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생 인턴 오 기 김병주라고 합니다. 제가 몇 살처럼 보이시나요? 스무 살처럼 보이신다고요? 그렇죠? 예, 사실 저는 스물여섯 살입니다. 못 믿으시겠다고요? 그러시면은 지금 저와 함께 사 층 스튜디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? 저는 먼저 갈게요. 짠!
안녕하세요. 부산일보 오기 인턴 김미진입니다. 제 최종 목표는 부산일보를 장악하는 겁니다. 뭐 비결이랄 게 있을까요? 저의 섹시함과 귀여운 매력? <laughs>
안녕하세요. 이번에 동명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오게 된 백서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 특기는 요가인데 한번 보시겠어요? 그리고 제가 방금 대학생 인턴들 프로필을 뽑고 있었는데 한번 보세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인턴 오기 장성희입니다. 제가 힘이 좋아서 이런 장비들도 반짝반짝 잘 들어요. 시키실 일 있으면 저 찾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인턴 오 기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할 임선주라고 합니다. 저의 쾌활하고 명랑한 성격으로 인턴 오 기들의 가족처럼 화목한 분위기를 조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지금 편집하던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?
예, 반갑습니다. 제가 마지막입니다. 네, 제가 촬영자다 보니까 이런 모습으로 또 뵙게 됐네요. <laughs> 아, 저는 인턴 오 기 기장을 맡고 있는 박재상이라고 합니다. 오 개월 동안 방금까지 영상에 나온 친구들과 함께, 어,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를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 무거워요?
어, 괜찮은데?
안녕하세요. 인턴 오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 첫 출근인데요. 굉장히 긴장이 되고.
나왔어.